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미사사후기 그 동영상에 대한 공지를 할 건데요. 제가 미사사후기 동영상을 올렸잖아요. 네, 근데 그게 조회수가 140이나 됐어요. 네, 그래서 전 되게 기뻐했었는데, 제가 이제 동영상을 정리하다가 그 동영상을 딱 보니까 제가 좀, 초짜 때라 해야 되나? 네, 그럴 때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되게 잘난 척을 하고 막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막 되게 잘난 척하고 막 동영상 좀 진지하게 열심히 찍어야 되는데 막 웃고 그런 게 제가 봤을 때도 좀 뭔가 나댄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그 동영상을 삭제했어요. 네, 근데 지금 그 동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한데 죄송하고요. 네, 그 동영상 보시고 좀 기분 나쁘셨다던가, 네, 너무 왜 저러지 막 저렇게 생각하셨던 분은 너무 죄송해요. 네, 그분들한테는 네, 더 죄송하다 사과의 말 드리겠고요. 네, 이제부터 더 이상 안 그럴 테니까 제 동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지금까지 네, 미사사후기 네, 그런 동영상에 대한 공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